네, 안녕하세요.
잘생겼어요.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실물이 나와요.
아, 어.
아, 못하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기, 저, 아, 이런 자리에, 아, 불러주신 게 아니고 제가 스스로 찾아왔습니다. 예, 너무 좋은 자리라서, 아, 비트박스를 저도 사랑하고, 아, 좀, 비트박스 좀 배워보고 싶어서, 아, 좀 계속 나오겠다고 졸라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왔는데, 아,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아, 즐거운 시간 계속 되시기 바랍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니야, 비트박스 할 줄 몰라요.
아, 보여줘, 보여줘.
아니.
벌써 앨범 들어봤어요. 나는 들었어.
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는 내가 한 게, 그게, 아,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이거, 이거, 이거.
갈갈이 비트박스. 앨범 샀단 말이에요. 들려주세요.
예?
들려주세요.
아니, 잘 못하는데. 아, 진짜 못하는데? 아, 허접하다고 욕하지 마세요.
아, 그 사운드 들려주세요.
어, 뭐, 예?
사운드.
사운드?
샘플 소리들.
그, 제가 그냥, 아, 비트박스 하시는 분들 앞에서 비트박스 보여드리면 좀 그렇고요. 예, 여러 가지 그냥 잡소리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은 그 청소기 소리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를 꽂겠습니다. 예. 이번에 자동차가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이쪽에서부터 저쪽까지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입니다. 예. 허접하죠? 예. 이번에는 아, 비행기가 한번 이렇게 딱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가 이쪽에서부터 저쪽까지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입니다. <laughs> 다시 다시 긴장해서 긴장해서 다시 다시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
네? 지하철 소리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하네, 이거 안 되는데. 아, 근데 그냥 지하철 소리면 재미없으니까요. 이번에는 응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철이 쭉 하고 오는데요. 네. 칸과 칸 사이에 이렇게 지나갈 때 있죠? 첫 번째 칸에 탔다가 두 번째 칸으로 옮겨가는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첫 번째 칸이고요. 여기가 두 번째 칸이에요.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 쭉 있겠죠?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 사이에는 문과 문 사이에 지하철을 연결하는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지하철 문이 열리면 지하철의 첫 번째 칸에 타서 그 공간을 지나서 두 번째 칸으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서 지하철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계, 상계 행열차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출입문, 출입문 닫습니다. 아, 아, 끝이에요, 이제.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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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 오동작.
고맙습니다.